아, 맞다. 감블러님.
네.
로아 접으셨죠?
할 사람이 없어서.
그럼 보석 필요 없으시겠다.
도망간다.
<laughs> 그럼 메이플템 좀 있으세요?
어?
교환하실래요? 4tier 8겁작 돼 있대요, 바드에.
심지어 루페온이야?
기술 머신 좀 사올.
그 혹시 환산 주스탯 들어가서 추시미어로 검색해보시겠어요?
보석이 메소로 주셔야겠는데요? <laughs> 템이 이게. <laughs>
아, 근데 그거만 말해줘. 이거 하는 게 더 일이야? 안 나와? 뭐야? 그 시간에 방송하는 게 이득이야. 나 오늘 200개 받았는데? 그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500억 메소 정도 나오거든요.
오리발너구리님 10코인.
그 일단 메이플 먼저 드릴게요. 제가 사람을 보내겠습니다.
아, 메이플.
지금 메이플 켜시면은 스카니아로 제가 <laughs> 사람 한 명 보낼 건데 삼자 사기 아니거든요?
네. <laughs>
아, 혹시 X급 닉네임 안 필요하세요, 감블러님?
뭐죠?
황희호 부인. <laughs>
S급 맞나요? 설마 S 레기급인가요? <laughs> 세레나데랑 공증은 빼고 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나중에 복귀할 때 이야기 해주세요.
아, 복귀할 땐 제 돈 써야죠.
그건 당연한 거.
네, 그건 당연한. 네, 네.
<laughs>
<laughs>
아, 저 부캐도 많아가지고 또 레이드 같이 하면 되니까.
아, 네, 이것저것 주셨다고 하니까 7개로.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 10렙 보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들? 이따 9까지 합쳐보고. 자, 9, 자, 9, 겁, 겁, 자, 겁. 뜨면 오늘 일당 버는 거고, 안 뜨면 그냥 오늘 장사 종친 거야, 그냥. 지금! 겁봐! 아! 겁봐 떴다! 그렇지! 그렇지! 이 맛이지. 10겁! 세 번째 10겁! 변수 생겼다, 여러분들. 하나를 더 해야 하는 상황이야. 방법이 있다. 본료 8렙 보석 2개를 빼고 7렙으로 내리자. 자, 환술료에 있는 보석을 거파랑 장렬을 빼고 오케이, 됐고. 근데 여기서 또 10겁이 나오면 어떡해, 님들? 그럼 내가 바꿔줄게, 10작이랑. 싫은데? 누구 <laughs> 바보로 하나. 프레이 지금 딱 맞죠? 바로 비팅쇼. 아씨, 미치겠네. 아니, 미치겠네. 이러면은, 장렬을 어떻게 맞춰? 그냥 팽수 발가 벗길까, 그냥? 아, 일단 환술사도 내려. 6레벨로.
여우 꼬리 물기.
내가 볼 때 작작작이 아니라 작작 거부래야 아까 이게 조합식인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0. 몇 프로 세지는 거거든? 팽수는 지금 한 20% 약해졌어요. 팽수는 20% 약해졌다고 지금. 슛! 야, 이거 올 10레벨 되겠어 이러다가 한 번 더 조합해서 10겁 띄우면은 올 10겁인가? 아, 근데 그 장렬이 부족해지지 않나? 내가 쿨 다 맞춰놓은 거라 내가. 기상이 쿨 맞추는 게 어디서 무슨 기상술사 침팬지만 하는 줄 아나. 제 연구 끝에 완성한 거예요 지금 이게. 쉽다 쉽다 하니까 무슨 침팬지만 하는 줄 아나. 아, 자리가 비는데 미치겠네.
<laughs> 아, 일단 팽수는 됐어, 여러분. 거의 해킹당했어. <laughs> 여러분들. 팽수는 거의 해킹당했고 본요는 <laughs> 자, 타요월드 <laughs> 길드원 모집합니다. 다 이분들도 이제 돈 내고 들어오신 분들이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똥까미. 근데 여기서 또 거파 뜨면은, 그러면 날 신고해. 자, 지금 5승 0패거든요? 루틴을 꼭 지켜야 돼, 여러분들. <laughs> 오줌 싸고 오면 계속 나오거든? 짜낼게. 장렬! 아, 그래. 아, 이젠 뜰 때 됐지. 나 진로와 몇 점 오를지 설렌다, 나 지금. 나 10점 오른 거야, 이지랄하고? 아니, 팽수는 400점이 떨어졌는데? 팽수는 애가 이제 공방을 못 가는 애가 됐어, 님들. <laughs> 아니, 본연은 발가벗어 700점이야. 아, 나 갑자기 현타 오네? 딜증 1.2% 정도 된 거라고? 많이 오른 거네, 그러면 1.2%면? 아, 근데 이거 둘 다 10렙이면 개쩔긴 하겠다, 님들. 그러니까 지금 땡겨오려면은 목검을 싹싹 김치해야 돼, 여러분. 나 본캐밖에 못해. 팽수는 이제 공방을 가면 사사기를 가게 됐어요, 님들. 팽수 반풀이 됐어요, 여러분들. 씹수가 됐어. 아, 제박이 로아 안 할 거면 보석 나 맡고 있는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 썸네일 보니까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어? 잠깐만, 여기 10렙 보석이야 이거? 설마? 아, 아린님 저 방송 중인데 통화 가능해요? 로아 접은 거 맞죠?
휴식 중.
그럼 보석도 휴식 중이겠네. <laughs> 이거를 제가 나중에 복귀하실 때 돌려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에토바이는 <laughs> 아니 무기 품질이 0이 <laughs> 신고해야 돼 이거는. 어, 맞다. 유리형권 요정 이리콤. 아린님 나 복귀할 때 줄게. 일단 내가 조금 더 이거를 쓸 방법을 내가 연구해볼게. 골드는 어딨어? <laughs> 잠깐만, 이러면 아, 이거 7겁으로 내려도 되긴 하는데. 아, 얘네 3개를 합치자고? 근데 그럼 나머지 빈자리 내일 로아정은 어떻게 할 건데?
고민하면 끝이 없어요. 우선 누르고 생각할까요?
아니 여러분들 거파만 띄우면 돈 무한 아니야? 그럼 팔면은 팔고 다시 해체하면 팽수 7렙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아, 씨, 좆됐다. 다시 못 쪼개요? <laughs> 이거 9렙 3개랑 <laughs> 바꿔주실 분. <laughs> 아, 수야 괜찮아. <laughs> 아니 근데 보석이 되긴 해. <laughs> 수야, 남는 보석 있어? 아니 남는 스카니아 템 있어? 스카니아 템은 있다고? 수야, 그럼 혹시 100억 정도 사기당했다고 생각하고 나 한 번만 도와줄 수 있어? 수야 고마워. 잊지 않을게. 블러님 <laughs> 100억 구해왔습니다.
물약 먹고 아이고 사장님,
자연산이래.
반갑습니다.
사부님.
아이고 아이고 감블러님.
깔끔하게 100억의 자석 펫에 3개?
아유, 골드가 근데 많으시네.
아니 골드는 뭐.
골드는 얼마예요, 골드는?
<laughs>
<laughs> 아니 저기요.
100억 줄게 저거 수연님 네즈코랑 해서 다봐.
어? 시청자분이 100억 주신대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자 사기가 아니라 무슨 소리예요?
뭔가 중간중간에 많이 끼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죠? 150억의 네즈코의 보석 4개. 괜찮으신가요?
<laughs> 제 돈이 아니라.
좋네요. 타요 오빠는 그럼 한 번도 안 쓰는 거임?
아이고 감블러리 감사합니다. 아무튼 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야 진짜 고마워. 자, 이러면 합쳐야겠죠? 여러분 순행업 순행업. 잠깐만 이러면 아 이거 보석이 또 하나가 비어버리네. 아니 잠깐만 해버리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잠깐 뭐야 이게. 이러면 합칠 수밖에 없잖아. 아 근데 작 뜨면 좆되는데? 감블러니 닉네임 뭐였지? <laughs> 지금! 아씨. 아 평균 핵이네 결국에. 됐어 이제. 비록 오늘 캐릭터 3개가 불구가 됐지만 <laughs> 시청자분들 도움 덕분에 자 이런 얼마나 오르지? 점수가 나 오른 거야? 근데 점수가 안 오를 수도 있어. 기상 십작해도 다 못 돌려 님들 사실. 반지 때문에 하는 거지. 소라 안 소라님 골드 빌려주신다고요? 얼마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합시다. 500만 골 빌리는 걸로 하고 그냥 10겁을 하나 일단 사주십시오. 10겁. 친구 하실 분. <laughs> 얼마 들었죠? 37만 370만 39. 이날을 위해 방송을 12년 동안 해왔다. 올 10레벨이야. 일단 올 10렙 보석은 됐거든? 자 지금 딱 교환권 3장 있거든요. 딱 이것까지만 싹싹김치 해보고 딱 그거 해보자. 지금! 아 근데 둘 다 하옵인데? 제발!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저랑 친구 하실 분. <laughs> 하나만 더 해보고 싶네. 막상 하니까. 오셨군요 팔찌님. 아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하고 이제 진짜 그만하자. 자 이번 팔찌가 저는 이 팔찌를 해봤어요 님들. 와 재밌냐고? 재미없었으면 좋겠어. 지금! 아 나 이제 너무 추해. 씨발 이게 거지. 이게 에스더야? 오늘 그 유튜브에 올라오나요? 뭐라고 올려?
아이고, 아, 괜찮은데. 진짜 딱 이번만입니다. 그리고 느긋하게 내 돈 아니라고 생각해. 안 돼. 진짜 내 돈 아니라서 그래요. 참, 이건 살려야지. 인정? 제발! 아, 또 쓰레기 뜨겠지. 아, 라고 하면서 기대했는데. 자, 똑까매! 잠 1, 2 잠그고 3에서 스킬 쿨, 코, 차, 사, 사! 일단 이 새끼 대기! 대기! 정지! 야, 네! 나는 이 팔찌를 해봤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대로 일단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지금보다는 훨씬 좋은데 여러분들? 근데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았다는 거 아니야? 나 뜨면 전자녀 해줘 님들. 씨야, 떴다! 떴어! 떴어! 아, 안 떴구나.
키키윽.
그래도 0.5% 세졌잖아, 875. 아, 근데 맞아, 세진 게? 이게? 이거는 근데 내가 볼 때 솔직히 크게 차이 없거든? <laughs> 환산 세질래? 아니 진짜 세질래?
형 게임 깔 때 환산으로 하고 쓸 땐 늘 팔찌 끼자.
<laughs> 근데 내가 했던 말이 또 생각난다. 로아는 끄는 게 이득이다. 참는 게 참 어려워, 로아가. 팔찌는 절대로 하는 것이 아니야.